가정용 제모기는 이제 일반인이 사용하기 때문에 화상의 위험이나 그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만들어질 때 에너지나 출력량이 아주 작게 만들어져 있어요. 그래서 효과 면에서는 좀 제한적이고요. 병원에서 쓰는 거는 이제 출력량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좀 두꺼운 털이다 그러면 좀 세게 들어갈 수 있고, 좀 약한 털이다 그러면 에너지를 줄여서 할 수 있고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출력량이 큰 차이가 나겠죠. 예, 없어질 수 있습니다. 그 대신 솜털이 좀 까만색일 때 더 효과적으로 없어집니다. 솜털이 약간 좀 흰색이거나 이쪽이게 되면 레이저가 이게 잘 받지 않기 때문에 잘 없어지지 않아요. 그래서 좀 까만색인 솜털이면 잘 없어질 수 있습니다. 면도기로 제모는 사실 이제 면도기로 제모는 아니고 이제 털만 깎는 거죠. 그래서 모근이 그대로 남아 있으면 다시 또 털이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제모 효과는 없습니다.